말씀 감사드립니다.
국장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희숙 총학생회장님의 호소가 있으시겠습니다.
인사말 인사말 아무거나.
김희숙 학생조장님께서는 회장 되시고 나서 학교 행사를 위해서 그냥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고 계시고 저희 집회 때마다 어디든 달려와 주셔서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네, 김희숙 대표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참 어, 답답합니다, 그죠? 이 처음 일 회부터 지금 계속 일 차, 이 차, 오늘 삼 차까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고생하시는 게 송구스럽습니다. 어, 학교회랑 그다음에 학생회랑 이렇게 다 같이 하는 걸 처음부터 지켜봤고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는 지금 시작입니다. 절대 지치지 마십시오. 등산하다 보면 앞에 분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고개만 넘으면 바로 고지가 앞이라고. 예, 그 말을 한 열 번 듣고 나면 정말 고지가 나옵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그 고지라는 희망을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서도 지치지 않고 옆 사람과 어깨동무하고 웃으면서 가는, 가는 거죠. 그렇듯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주인공인데 지치시면 안 됩니다. 다른 학우분들 나오시진 않지만 마음은 여기 있습니다. 저에게 전화도 오시고 아, 참석하고 싶다 그런데 되지 않는 그 사정들이 다 각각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정말 내 마음속의 열망이 우리가 이런 배도하는 법을 응? 만든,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악용하고 있는 협회를 벌하자면 정말 일부 개정 우리 꼭 통과시켜야 합니다. 주위에 많이 홍보하셔가지고 네, 네, 정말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국정이 어떻든 그, 그거는 두 문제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국회 권한 박, 협회 권한 박탈! 네, 국회로 갈 뻔했습니다, 이제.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말 마치겠습니다. 예.
네, 저희 총학생회장님인데 일 차 집회부터 지금까지 음, 집회 신고서부터 자리.